자, 그러면은 버스 타는 마법사님 내용 한번 보고 진로 상담 한번 갔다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버스 타는 마법사님 이사 버스, 아, 버스, 다시. <laughs> 성룡이 필수냐고? 전직할 때? 뭐 일단 질문은 일단 진로 상담 해드리고 질문은 뒤에 또 제가 따로 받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버스 타는 마법사 이사육이 님 이제 진로 상담입니다. 어, 거상 진로 상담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담 내용 그리고 상담 결과. 결과 좀 이상한가? 자, 어쨌든 자, 거상 십사 일차고 이번 이벤트 때 주작이랑 코술사 키우려고 만들어 놨습니다. 본캐는 이백이십오에서 심수 겸치 일 회 때문에 묶어놓고, 어, 잘하고 계시네요. 묶어놓고 송어인 잡고 있는데 여기서 기린받고 풀보텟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일단 요게 좀 제일 걸리네요. 음. 자, 일단 그러면은 주작을 키우시는 걸 보니까 사천왕은 아마, 어, 사천왕은 지국천왕을 준비하시는 것 같고요. 어, 지국천왕 준비, 준비하시는 것 같고, 뭐 신수경험치 때문에 일 회 묶, 어, 이제 묶어놓고 일 회 때문에 묶어놓은 거 이거 매우 잘하고 계십니다. 어, 엄청 이거는 파킹 잘 해놓으셨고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 진짜 그 신수경험치 팩 계속 깨시면서 그게 엄청 쏠쏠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음, 있기 때문에 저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주작부랑 주작부랑 청룡부는 만들었다고요? 주작부는 나중에 저처럼 갖고 계시다가 지국부 만들 때 쓰시던지, 아니면은 금액적으로 조금 지금 좀 딸린다, 지금 좀 금액이 좀 딸린다 싶으면은 그냥 팔아버리셔도 되고, 자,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일단은 여기까지는 잘하고 계십니다. 일단 결과를 말씀드리면 풀보텟은 웬만하면 가지 마세요. 아, 지국 만, 아, 지국 만들 때 들어간다. 아, 지국 만들 때 들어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지국 만들 때 쓰시면 돼요. 어, 맞아. 깜빡했다. <laughs> 어, 지국천왕 만들 때 쓰시면 되니까 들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풀보텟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아, 뭔 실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나 지국, 나 지국 오너야. 왜 이래. 어, 일단 지국천왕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사천왕보다도 더 특히 좀 크게 풀보텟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 게다가 지금 첫 사천왕이고 뉴비시잖아요. 뉴비시니까 풀보텟은 웬만하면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풀보텟은 제외하시고, 지금 결국 결과를 미리 얘기를 드리자면, 자, 자, 풀보텟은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안 가시는 게 좋고, 자, 두 번째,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왜 그럼 몇, 몇 정도, 몇 정도 가야 되냐? 그럼 기린이랑 주작을 레벨 몇 정도 가야 되나? 한 이백 정도. 저도 이백, 이백에 합쳤거든요. 한 이백 정도는 일 회로, 일 회로 쭉 꾸준히 하시면 이백 정도는 크게 어렵지 않게 찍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하다가, but 내가 하다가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싶으면은 그냥 이백이 안 되더라도 합치세요. 이백이 되지 않더라도 이백, 이백이 너무 힘들다 싶으면은 이백, 이백 아니라도 합체하세요. 음. 아니 근데 이백은 뭐 너무 맞아. 이백이 지금 쉬우니까. 어. 보텟은 진짜 자기 만족이에요. 이게 큰 차이가 없어. 지금 이제 예, 예전 같은 경우는 각성이 없었거든요. 각성이 없었어. 각성이 없을 때는 괜찮았는데 지금은 각성이 생기고 나서 뭐 각성이 생기고 이제 각성 올라가면서 보텟을 받잖아. 그러면은 전혀 그게 없다니까. 어, 그게 없어가지고 몇 개 차이 안 나요. 그거 몇 개 차이 나기 나는 거 나는 게 뭐 열, 열 개? 뭐 스무 개? 뭐 그 정도 차이밖에 안 나. 그러니까 굳이 풀보텟은 필요가 없어요. 옛날에는, 예전에는 각성 사천왕이 나오기 전에는 풀보텟이 필요해, 필요할 수도 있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오로지 스탯 차이로 상하위가 구분, 구분이 되니까 스탯 차이로 상하 밑에, 밑에 올라 상위 사냥터를 가냐 아니면 못 가냐가 그 스탯 차이 풀 보너스 스탯 차이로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그냥 각성시켜 버리면 돼. 각성시켜 버리면 되니까 그게 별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그냥 이백에 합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신수 경험치 일 회 꾸준히 하시고 파킹을 해놓은 상태에서 신수 경험치 일 회 꾸준히 하시면서 이제 템 먹이고 돈은 송호인으로 버셔도 되고, 지금은 아마 흉온 값이 꽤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흉온, 흉온 캐셔가지고 흉온을 파셔도 되고, 지금 아마 삼격수가 될 거예요. 기린이 나오면. 기린이 나오면 아마 이제 본캐, 기린, 주작, 기린 요렇게 삼격수가 될 거거든요. 근데 기린은 무기가 없으면은 빼셔도 돼요. 무기 없으면 빼셔도 돼. 기린 고, 그 무기 없으면 빼셔도 되고, 음. 그거 이 두 개만으로도 충분히 딜 나옵니다. 본캐면 이제 뭐 짜포선이나 혹은 찐호선 끼고 계시겠죠. 어. 아니면 이게 장가로이면 베스트고요. 장가로여서도 상관없고, 이제, 어. 기린은 무기 없으면 빼도 되고, 근데 내가 좀 심심해, 손가락 심심해, 나 그냥 삼격수 써볼래, 어, 삼격수 써볼래 하시면은 무기 없어도 그냥 넣어서 그냥, 그냥 짤짤이 데미지라도 넣으라고 쓰셔도 돼요. 저도 그렇게 했어요. 저도 그렇게 했어. 그러니까 뭐 요거는 자유입니다. 뭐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나는 그냥 일, 이 격수로 좀 편하게 사냥할래 하면은 그냥 주작이랑 본캐 쓰시면 되고, 어, 나 그냥 삼격수 좀 체험해보고 싶은데 기린, 기린 그냥 놀고 있는 게 좀, 좀 안 입고 온데 하면은 그냥 쓰세요. 무기 없어도. 그리고 아마 초보자 그거 하고 나면은 칠 일짜리 기린 무기가 있어요. 기린 무기가 줘. 그때는 같이 사냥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다가 뭐 이제 일 회 저거 신수 경험치 주는 일 회 쭉쭉 깨시면서 계속 먹이세요. 경험치, 경험치 계속 먹이다 보면 뭐 이백은 크게 어렵지 않게 찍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백 찍으면 얘는 조금 더 올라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 두 개를 합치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하다 하다 이거 와 너무 힘들다, 빨리 좀 바꾸고 싶다 하면은 그 전에 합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진짜. 음, 그 전에 합쳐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본인이 하시다가 어, 나 좀 더 할 수 있겠는데 하면은 이백까지 가시고, 이백까지 하다가 아, 나 이제 더 이상은 이 기린으로, 기린 주작으로 사냥 못 해 먹겠다, 너무 재미가 없다, 나 토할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합치세요. 어, 그렇게 합치시면 되고, 사냥터는 음, 말씀하신 대로 사냥터는 사냥터는 지금 송어인 가셔도 돼. 송어인 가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돈벌이잖아요. 지금은 오롯이 이제 그 leveling이 아니라 돈벌로 다니는 거잖아요. leveling은 어차피 뭐 일 회 경험치 중서랑 뭐 이런 걸로 쭉쭉 먹으면은 어느 정도 될 거니까, 그러면은 이제 뭐 흉수용, 흉수용 캐셔도 되고, 흉원 캐셔도 되고, 아니면 송어인 잡으셔도 되고. 근데 지금은 아마 저거 설캐시 이벤트 때문에 흉원 값이 조금 많이 올랐을 거예요. 요때 조금 바짝 당겨 놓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고 이벤트 끝나가지고 흉원 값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다시 송어인 가시면 되고. 어. 저는 흉원 캤어요. 돈벌이 하려고. 저는 흉원을 캤거든요. 흉원 캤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후에는 뭐 하시냐. 그러고 이제, 이제 지국천하 합치시면 이제 마찬가지로 흉수용 캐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천년호, 천년호 사령무당? 음. 아니면은 뭐 송어인 그래도 가, 그대로 가셔도 되고. 그 이유는 이제 좀 많이 갈라집니다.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첫 번째로 가야 될 게 이제 흑방, 흑년방울. 지국 완성 이후엔 첫 번째로 흑년방울. 근데 호주술수가 있, 호술사가 있으시니까 뭐 그대로 흑년방울로 안 가셔도 되겠네요. 호술사 그대로 키우시면 leveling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 이 다음에는 이제 본캐 무기, 본캐 무기를 이제 장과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장과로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 이제 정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여러 가지 가지치기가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선여포를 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선여포를 갔고, 아니면 뭐 좀 과금하시는 분들은 뭐 바로 고철 가서 강삼센 올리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뭐 최무선 가시는 분도 있고. 어. 그럼 일본 남자로 시작했는데 각세스는 지금 만들어서 지국 만들고 여포 만들 때까지 적용으로 키-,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일본 남자로 하셨으면 지금 각세스 지금 만드세요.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 각세스 만들어 가지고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격수까지는 아닌데 좀 서포터로 이제 여기 삼격수 일 서폿이 되겠죠. 어. 이제 그렇게 되면 삼격수 일 서폿, 서폿이 이제, 이제 각세스가 되겠죠. 어. 그렇죠. 여포 만들고 나면 각세스 다시 이제 주막에 보내시면 됩니다. 보내시고 나중에 가서 이제 또 쓰임새를 할 때 그때 또 쓰시면 되고. 어.
각세스 있으시면 적각 때문에 어, 기린 호손으로도 사냥의 폭이 좀 커져요. 어. 근데 이제 이 사냥터의 기준이 다 사람마다 컨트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 여러 개까지, 여러 개를 추천을 해드리면 거기서 본인이 맞는 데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령무당에 갔어요. 사령무당에서 천년전 사령무당에서 잡다가 흉혼을 캐러 갔죠. 그래서 흉혼으로 돈 벌어서 흑방, 흑방하고 장가로 하고 요렇게까지 올렸고, 이제 장과로까지 나오게 되면은 또 사냥터가 몇 개 더 추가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제 뭐 적고적 우두머리라던가 아니면은 조금 더 이제 뭐 화염셋 나오고 진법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소금존까지도 진출이 가능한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는 여기까지 정도만 하시면 하셔도 장과로 하고 진법 그리고 화염셋 요 정도까지만 하셔도 시간이 꽤 많이 지나갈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저는 여기까지 여기 오면서 이 진법과 화염셋 사이에서 원래는 원래 화염셋 타고 뒤에 이제 도철 뭐 쭉쭉쭉쭉 나가고 뭐 도철 그 다음에 뭐 지국부 뭐 요렇게 나가는데, 저는 요거 두 개 사이에 진법이랑 요 화염셋 사이에 도철이랑 지국부를 끼워 넣은 거죠. 왜냐면 설날 캐시 이벤트라는 특수성이 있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도철을 안 만들면 설, 여기 추석 때까지 또 기다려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미리 좀 챙겨둔 거죠. 그리고 지국부 같은 경우도 물론 돈 벌어서 사실 수도 있지만 설날 이벤트밖에 안 풀거든요. 청, 이 신수부가. 뭐 그런 거 생각하셔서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면 저처럼 지국부도 지금 만들고 가셔도 괜찮진 않을까라는 게 생각입니다. 왜냐면 뭐 지국이 어차피 나오실 거니까 지국 얼마 안 가서 이제 거의 나올 거잖아요. 십사 일차 기린 나오고 가면 뭐 못해도 이십 일 내에는 지국 나오시니까 뭐 지국 지금 호-, 코술사도 있으니까 지국 나와서 지국부 끼고 그렇게 하면은 좀 단축이 좀 되거든요. 물론 뭐 크리티컬하게 뭐 그렇게 되진 않지만, 그래서 결과는 그렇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면 풀보텟은 안 가시는 게 좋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기린 주작 이백 정도에 합치시는데, 덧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그 시점에 이백, 이백이 아니더라도 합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캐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본캐, 주작, 기린 이런 식으로 삼격수가 되고, 이제 일 서포트, 일본 국적이시니까 각성 세스노카미까지 넣어가지고 일 서포트, 삼격수 일 서포트로 사냥을 하시는데, 사냥터는 송호인 또는 흉수의 혼, 네, 요 정도. 그리고 뭐 더 이상의 사냥터도 있긴 있겠지만 뭐 크게 효율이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음. 저 제가 경험했을 때로는 요 정도나 아니면 뭐 사령무당 정도가 괜찮더라.
라는 게 제 의견이고, 그리고 지국이 나오셨다, 지국이 완성이 되셨으면 이제 흑련방울 만드시고, 흑련방울 근데 코술사가 있으시죠? 코술사가 코술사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캐 무기를 장과로, 이제 짝포선에서 장, 장과로로 교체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법이랑 화염셋 하시고, 그 다음에 도철 만드시고, 지국부 만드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좀 가지수가 또 너무 많이 나눠져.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시고, 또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정보들이 또 본인한테 들어오실 거예요. 그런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으니까 본인한테 이제 그런 정보들이 본인이 판단하셔서 하시거나, 아, 조금 판단하기 애매하다, 그럼 그때 또 상담 요청하시면 또 상담을 그때 가서 다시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포는 상담원 분들이 시간이 들더라도 풀백종 하라는데 너무 오래 걸릴 거예요. 저는 노백종 했습니다. 예. 저는 노백, 노백종 했는데, 이게 솔직히 풀백을 지금 단계에서 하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지금 뭐 주인공님이 얘기한 것처럼 지금 풀백을 하려면은 오래 걸리는 정도가 아니라 하다가 지쳐서 나가 떨어져요. 너무 심해. 이게 시간도 시간인데 이게 너무 지루해거든. 너무 루즈해지거든. 그러니까 여포는 지금 초반에 쓸 거는 그냥 저처럼 백종, 노백종하고 그냥 전 엄청 똥보텟 받았거든요. 똥보텟으로 하던지 아니면은 풀, 풀백을 사서 하던지. 근데 살 거면은 과금이 들어가셔야겠죠, 당연히. 근데 그게 아니면은 그냥 저처럼 여포 풀백 아니더라도 초보 단계, 초반에는 좀 쓸만하거든요. 지금 뭐 저도 무리 없이 쓰고 있으니까. 어. 어, 지금 일남에서 장수 가져갈 건 각세스 말고는 없는 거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에서 홍간지, 홍간지도 추천드리기도 합니다. 왜냐면 홍간지가 초반 몸빵으로 나쁘지 않거든요. 초중반까지 탱킹력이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홍간지도 살짝 끼얹어서, 홍간지 만드는데 크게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홍간지도 웬만하면은 가져가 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범인님 질문은 조금 이따 받아드릴게요. 지금 저기 이제 다른 분 진로 상담 중이시, 진로 상담 중이라서. 그리고 이제 여포를 가실 거면 이제 요 진법 화염 세트 하고 여기 이쯤에 여포를 가시면 됩니다. 도철 가기 전에. 네, 도철 가기 전에 이제 여포 가시면 됩니다. 홍가지 필수는 아니에요. 네, 필수는 아닌 게 개인적인 추, 심지어 개인적인 추천이에요. 다른 분들은 다른 추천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홍간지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추천입니다.
봉돌 패키지랑 신수부 사고 육만 원 정도 남았는데 이건 어디에 투자하는 게 괜찮을까요? 육만 원? <clears throat> 일단 지금 당장 그 지전이 많이 없으시면, 어, 그 거산 인게임 머니가 많이 없으시면 율 판매를 하셔가지고 재화를 확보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지급부 만들 때 뭐 화염석 사고 이제 재료템들을 사야 되니까 어느 정도의 이제 그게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내가 지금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재화가 좀 쌓여 있다. 지금 난 돈을 좀 쌓아놨다 하면은 뭐 봉돌, 어, 아니면 신수부 그런 걸 추가로 구매해 놓. 신수부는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팔아요. 설날밖에 안 팔아. 그러니까 어, 봉돌은 또 추석 때까지 없어요. 그러니까 신수부 아니면 봉돌을 좀 쟁겨 놓으셨다가 좀 이제 올라갔을 때, 좀 시세가 좀 이렇게 좀 회복이 됐을 때 그때 하시면은 좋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재화를 미리 좀 마련을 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신수부 나중에 팔아도 되고 하긴 하는데, 음, 근데 뭐 도시 서버면 뭐 신수부 사놨다가 나중에 돈 필요할 때 그때 팔아도 되긴 해요. 그 부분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재화 마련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세종 서버예요. 세종 서버면은 그래도 사람 좀 있잖아, 세종은. 세종 서버면은 뭐 신수부나 봉돌 하셔도 되고, 여기랑 비슷해? 신수부가 제일 낫겠다 그럼. 신수부가 제일 베스트일 것 같고. 근데 이게 또 말씀하신 것처럼 시골 서버들은 신수부, 신수부는 뭐 거의 무조건 팔리긴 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가격이 뛰려면 한참 걸려요. 그럼 그 재화가 내가 지금 저기 지국천왕 나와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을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럴 경우에는 저는 시골 서버에서는 웬만하면 그냥 지금 율 판매를 해서 그냥 재화를 마련해 두시는 게 좋지 않나. 음. 왜냐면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 송, 송어인 흉수에서 사령무당 얘들 이걸로 돈 벌어서 어, 장과로가 한 이십오억, 이십육억 정도 하거든요. 그 이십오억, 이십육억을 오롯이 이걸로만 사냥해서 벌기에는 벌 수는 있어. 벌기, 벌 수는 있는데 오롯이 사냥으로만 해서 벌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뭐 안 힘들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여윳돈이 남으시면 지금 재화를 미리 좀 축적을 해 두시는 게, 저금을 해 두시는 게 낫지 않을까. 장과로 지국 여포 항삼세 기간은 얼-, 어느 정도 걸릴까요? 풀탐 네다섯 시간입니다.
어, 일단 장과로가 먼저가 아니에요. 지국을 먼저 <laughs> 올리시는 거고, 그 다음 장과로를 가시는 겁니다. 장과로 비용이 한두 푼은 아니기 때문에 지국을 먼저 가시고 장과로를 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여포까지는 크게 오래 안 걸릴 거예요. 여포까지는. 여포까지는 안 걸리는데 항삼세 가는데 꽤 많이 걸릴 거예요. 네. 항삼세까지는 뭐 한 육 개월 길면 육 개월도 잡으셔야 됩니다. 쿨타임이 네 시간 다섯 시간이라 하더라도 뭐 여포 나오고 나면은 그게 좀 속도가 붙겠지만, 어, 그래도 항삼세까지는 좀 걸리고, 항삼세까지 보지 마세요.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는 저렇게 길게 보라고 안 하거든요. 저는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진로 상담 해드릴 때 저렇게 길게 안 보는 걸 별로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중간에 어떻게 패치가 될지 또 몰라. 무슨 장수가 나올지도 모르고, 뭐 어떻게 누가 오-, 누가 또 너프 먹고 누가 또 버프 먹을지 모른단 말이야. 지금 단계에서는 여포까지만 생각하세요. 여포 여기. 그리고 여포 가고 도철 지국부에서 이 차 전직을 먼저 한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차 전직 끝내놓고 그 다음에 항삼세 최무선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너무 멀리 보고 있거든요. 지금 항삼세까지. 항삼세까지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이거는 초등학생이 초등학교 입학하면서 나 서울대 갈 건데 공부 얼마나 더 해야 될까요? 랑 똑같아. 그러니까 음 조금 그쵸? 음. <laughs> 그쵸. 저는 시간적인 면보, 면을 조금 이제 캐시 아이템을 사면서 어 조금 커버하는 스타일이고, 송호인만 너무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 아까 말씀해드린 여기 세 개 있잖아요. 물론 얘는 요거 지국인, 지국, 지국 이후, 지국 이후지만 여러 군데를 여러 곳에 다 다니세요. 어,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오늘 성호인 했으면 내일 또 흉원 한번 가보고, 뭐 흉원 하다가 질리면 다시 또 성호인 갔다가, 근데 두 개 다 너무 두 개만 돌아서 너무 심심해요. 그러면은 또 다른 데도 가봐요. 또 다른 데도 가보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어린, 어린, 어린 흉수들도 있고, 어린 흉수들도 있고, 어, 그리고 오문 가셔도 되고, 오문은 안 되겠다. 오문은 안 되겠고, 어린 흉수 가셔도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이게 저도 그렇지만 항상 얘기하는 게 질리지 않는 게 제일 먼저예요. 물론 어느 사냥터가 효율이 제일 좋고 어느 사냥터 가서 시간당 벌이가 얼마고 그게 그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안 질려야 되는 거거든. 그런 내가 효율만 찾다가 질려버리면 뭔 소용이야. 게임을 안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효율을 쫓기보다는 천천히 하시면서 어, 내가 요, 이 사냥터도 가보고 저 사냥터도 가보고 하면서 좀 여러 사냥터를 하면서 안 질리게끔, 내가 거상이라는 게임이 좀 지루하지 않게끔 물론 사냥터도 사냥터지만 이게 질리지 않고, 이게 뭐 추가로 한 가지 더 말씀해 드리자면 거상 질리지 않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은 사람들이 사냥터라고만 생각을 해요. 사냥터를 옮겨야 안 질린다, 요것만 생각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거든. 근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사냥터를 옮기는 방법도 있고 격수를 바꾸는 방법도 있어요. 격수를 바꾼다, 바꾸는 방법도 있고 조합을 바꾸는 방법도 있어요. 격수는 그대로인데 조합을 바꾼다. 그럼 조합을 바꾼다고 그건 뭐냐면 사냥법, 사냥법이 바뀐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내가 일 격수도 해보고 이 격수도 해보고 삼 격수도 해보고, 어, 삼 격수 하니까 또 힘들어. 그럼 다시 또 일 격수 가는데, 어, 일 격수 갈 때 조합을 조금 바꿔본다. 격수를 바꿔본다. 요런 식으로 하면서 이 여러 가지 방법 내에서 거상이 질리지 않게끔 효율을 찾는다기보다는 요런 거를 위주로 가시면은 거상을 조금 더 안 질리고 재밌게 할 수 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clears throat> 맞아. 기린 나오고 기간제 흑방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장과로 고기뿔 다 기간제 주잖아요. 그거 끼고 하면 또 괜찮아요. 음, 다격수로 무조건 이제 여러 가지 격수를 했을 때. 네, 그거는 지국이 나와도 묶어놔야 돼요. 저도 지금 묶여, 묶어놨거든요. 초, 초보자 군형은 지국이 나와도 묶어야 돼요. 음. 보통 이 차 전직하기 직전까지 묶어놓죠. 저는 아직도 묶여 있으니까. 오, 심정 다 팔렸다. 아싸. 혹시 템 세팅은 어떻게 하나요, 격수들? 아마 가시면은 저랑 비슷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제 황제, 기간제, 기간제 황제 세트 끼고 있고, 그리고 본캐는 저 같은 경우는 사령 세트 끼고 있는데, 이제 뭐 공명 세트? 기본이 거의 공명 세트, 기본템이 공명에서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공명템에서 시작했다가 거기서 조금 조금씩 바꿔가는? 음. 보면 저도 지금 음양사는 공명, 그리고 여기 뭐, 여기는 뭐 홍린 두, 홍린 세트, 그리고 유방도 공명, 이런 식으로 공명 셋이나 이제 패왕 셋으로 시작을, 패왕 셋 그냥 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일단 가지고 있는 걸로 했다가 제일 먼저가 이제 공명 셋으로 시작을 하고 거기서 조금 조금씩 바꿔가는 거죠.
무튼 그렇게 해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담 결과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요거는 제가 편집을 따로 해서 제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 제 유튜브 가셔서 어, 기억이 안 난다, 그때 뭐라고 하셨지 하는 부분들은 유튜브 가셔서 다시 보셔도 되고, 그리고 유튜브 가시면 제가 거린이 분들을 대상으로 만들어 놓은 그 가이드 영상들이 있어요. 가이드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 가이드 영상들을 보셔도 게임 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랑 거의 같은 길을 가시잖아요. 지금 저도 지국 유저고 지국 유저로 가시는데 저랑 같은 길을 가시면은 제가 지금 캐릭터 생성 때부터 지금 때까지를 계속 편집을 해가지고 제 영, 제 그 거리, 거린이 귀농일기, 어, 디몽키 귀농일기도 올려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 참고하시면은 음, 아마 게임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